자, 3학년 학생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 수업 내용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지난 시간에 전사에 이어서 오늘은 번역에 대해서 배웠는데요. 전사가 DNA의 정보를 RNA로 전달하는 과정이었다면 이렇게 전달되어 있는 RNA 정보를 바탕으로 해서 실질적으로 단백질을 합성하는 과정이 번역입니다. 자, 그래서 번역에 대한 정의를 한 번 더 정리하면 DNA에서 mRNA로 전달된 유전 정보에 따라서 단백질이 합성되는 과정이다라고 여러분들 정리해 주시면 되겠고요. 우리가 앞서 전사 과정을 배울 때 DNA에 저장되어 있는 유전 정보를 세 개의 염기가 만드는 거다 해서 triplet code 3염기 조합이라고 얘기했는데요. 이것을 mRNA로 옮겨오게 되면 이 RNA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세 개의 염기가 가지는 유전 정보를 우리는 다른 명칭을 붙여서 불러주게 됩니다. 이 다른 명칭이 이번 여러분들 수업에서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얘기했던 것 중에 하나인데요. 바로 코돈입니다. 자, 이 mRNA의 연속된 염기 역시나 triplet code를 보고 만들어진 거기 때문에 염기 3개로 이루어진 유전 부호입니다. 자, 코돈의 종류를 한번 볼까요? 그러면 자, 먼저 개시 코돈인데요. 개시라는 게 말 그대로 시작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단백질 합성을 시작하는 위치에 붙는 코돈이고요. 이건 정해져 있어요. AUG로 정해져 있고 이것과 결합하는 아미노산 역시도 지정이 되어 있습니다. 이때 메사이오닌이 지정이 되고요. 자, 그리고 종결 코돈은 말 그대로 끝이라는 얘기죠. 해당하는 아미노산이 더 이상 없습니다. 그래서 얘는 지정하는 아미노산이 없기 때문에 단백질 합성이 끝이 나버려요. 그래서 이걸 종결 코돈이라고 하고요. 이것 역시도 종류가 세 가지로 딱 정해져 있어요. 그래서 UAA, 그리고 UAG, UGA 이 세 가지는 지정 아미노산이 없기 때문에 우리는 종결 코돈이라고 불러줍니다. 자, 우리 triplet code 할 때 얘기했지만 4개의 염기를 가지고 3개의 조합을 만들기 때문에 총 64가지의 경우의 수가 나온다고 했죠. 그래서 이걸 정리한 표가 바로 여기에 있는 코돈표입니다. 코돈표를 읽는 방법을 선생님하고 수업 시간에 다뤘었는데요. 세 자리 염기를 봤을 때 첫 번째 염기, 두 번째 염기, 세 번째 염기의 순서가 되게 됩니다. 그래서 첫 번째 위치한 염기를 여기에서 먼저 찾아주고요. 자, 그리고 두 번째 염기를 찾은 후에 마지막으로 세 번째 염기를 찾아주면 됩니다. 자, 한번 연습을 해보면 우리가 알고 있는 개시 코돈부터 한번 볼까요? A, U, G. 자, 그럼 먼저 첫 번째 염기에서 A를 찾고요. 그러면 이 줄을 먼저 보게 되겠죠.
자, 그런 다음 두 번째 염기 U를 찾습니다. 그럼 이 칸 안에 있다는 거죠. 이 안에서 G를 찾으면 AUG 메사이오닌이 지정되는 개시 코돈이다 라고 정보가 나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찾기만 하면 시험 문제에서 코돈을 외워서 푸는 것보다는 표를 다 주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절대 이걸 외우려고 하지 말고 어떻게 읽는지만 잘 알아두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러면 밑에 내용으로 넘어가 봅시다. 자, 단백질을 합성하는 기구들을 살펴볼 건데요. 이 단백질 합성에 반드시 동원이 돼야 되는 애들이죠. 그래서 첫 번째는 tRNA입니다. 우리 앞서서 DNA 전사되는 RNA에서 세 가지를 배웠었는데 그 중에 하나가 tRNA였죠. 단일 가닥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게 자기들 안에서 결합이 있기 때문에 입체적으로 좀 보일 뿐이에요. 역할을 살펴보면 아미노산을 단백질 합성 장소인 단백질 합성한 장소, 바로 이 다음에 배울 거지만 우리는 앞서서 개념을 다 했으니까요. 리보솜으로 운반하는 역할을 하고 있고요. 자, 이 mRNA의 특정 코돈하고 상보적으로 결합할 수 있는 안티코돈이 존재합니다. 자, 그리고 3번 말단에는 이 아미노산 결합 자리가 존재하기 때문에 특정 아미노산이 결합이 되어 있어요. 자, 그리고 리보솜을 보면 역할은 먼저 단백질의 합성 장소고요. 이걸 크게 두 가지의 단위체로 나눠보거든요. 하나는 대단위체, 하나는 소단위체입니다. 이 mRNA를 결합하는 것은 소단위체가 먼저 결합을 하고요. 이후에 개시코돈을 찾아서 개시코돈과 결합하는 tRNA를 바탕으로 해서 이 대단위체가 또 결합을 하게 돼요. 그래서 A 자리, P 자리, E 자리가 있는데 먼저 A 자리는 새롭게 추가된 아미노산이 붙어있는 새롭게 오는 tRNA가 결합하는 자리고요. 그러면 새롭게 오는 거 말고 처음에 딱 시작할 때 개시코돈이 붙는 자리는 P입니다. 그래서 이 P 같은 경우에는 처음 개시코돈이 붙고요. 이후에 신장되는 이 폴리펩타이드 자체가 붙어있는 tRNA가 연결이 바로 이 P 자리에 연결이 될 겁니다. 그리고 E 자리는 나간다라는 의미예요. 그래서 아미노산이나 폴리펩타이드가 떨어진 tRNA가 이제 리보솜 밖으로 볼일이 끝났으니까 나가게 되는 장소가 바로 E 자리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구체적으로 한번 과정을 보도록 할게요. 자, 역시나 개시, 신장, 종결. 우리 전사에서 봤던 것과 뭐 차이가 없죠. 그래서 개시, 신장, 종결 단계로 일어나게 되는데요. 먼저 핵에서 나온 mRNA가 세포질에 있는 리보솜의 소단위체와 결합을 하게 됩니다. 메사이오닌을 운반하게 되는 개시 tRNA하고 리보솜 대단위체가 결합을 하게 되면서 단백질 합성 자체는 시작이 되는 거고요. 이때 개시 tRNA는 리보솜의 어떤 자리에 위치한다고요? P 자리에 위치한다는 거 잊지 말아주세요. 자, 그리고 신장 A 자리에 이제 새로운 아미노산을 지닌 tRNA가 오게 되겠죠. 그러면 P 자리에 있던 아미노산이 A 자리에 아미노산하고 아미노산 대 아미노산이니까 펩타이드 결합을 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 리보솜이 mRNA를 따라서 5번 말단에서 3번 말단 쪽으로 쭉 이동하면서 A 자리에 있던 tRNA는 P 자리로 이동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P 자리에 있던 tRNA 같은 경우에는 이제 E 자리로 이동을 해서 최종적으로 리보솜에서 분리되겠죠. 자, 이렇게 쭉 이어지다 보면은 리보솜이 종결 코돈에 도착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더 이상 지정하는 아미노산이 없는 상태가 되겠죠. 그러면 번역이 끝이 납니다. 끝나고 나면 이렇게 만든 폴리펩타이드는 리보솜에서 분리가 되고요. mRNA하고 리보솜 그리고 tRNA까지 모두 분리됨으로써 단백질 합성이 끝이 나게 됩니다. 자, 이 내용을 교과서의 그림으로 상세히 설명을 해놨으니까 그림 한번 보고 설명 마칠게요. 자, 이게 교과서에 실려있는 전 과정을 나타낸 그림인데요. 하나씩 확대해 가면서 보도록 하죠. 자, 먼저 핵에서 DNA의 정보를 mRNA로 전달하는 전사가 일어나게 되고요. 핵공을 통해서 빠져나온 이 mRNA가 세포질로 이동하게 되면 리보솜의 소단위체와 결합을 하게 되겠죠. 자, 그런 다음 이렇게 결합하고 나면 개시 코돈을 찾아서 tRNA, 메사이오닌을 갖고 있는 tRNA가 와서 결합을 합니다. 그때 대단체 P자리와 함께 결합을 하게 되고요. 그런 다음에 쭉 번역을 계속해서 하면서 신장을 하게 되겠죠. 자, 그래서 쭉 이어지면서 펩타이드 결합이 쭉 이어진 폴리펩타이드가 만들어지고요. 최종적으로 종결 코돈에 도착하게 되면 더 이상 지정할 수 있는 아미노산이 없기 때문에 여기에서 폴리펩타이드의 신장이 멈추게 되고 우리는 번역이 종결되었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런 이후에는 이 mRNA 역시도 소단위체에서 분리가 되고요. 그리고 결합에 참여했던 tRNA 그리고 폴리펩타이드도 분리가 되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개념을 정리를 쭉 한번 해봤고요. 여러분들 전사하고 번역 과정을 순서에 맞춰서 어떤 과정으로 일어나는지를 잘 한번 머릿속에 그려가면서 정리를 한번 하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 수업 내용은 여기까지 정리할게요.